그래요. 또 뭘 봤어요. 특히 먹는 건 저게 무슨 맛일까 궁금해서 꼭 따라 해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손봄향님의 부추만두? 그거를 따라 만들 거예요. 부추랑 청양고추를 씻어놨어요. 이제 이거를 잘게 썰어가지고 만두소를 만드는 거죠. 부추랑 청양고추. 영상에서는 정확히 얼마를 넣었다 막 이런, 그게 요리 잘하는 사람들은 그런 계량 없이 그냥 슥슥 하잖아요. 저는 없으면 잘 못하는데 짐작으로 보고 따라 만들 건데 같은 맛이 날지 모르겠어요. 자, 언제쯤 이 칼질이 늘까요? 가위로 할까? 안 돼. 그러면 칼질이 안 늘잖아. 그치? 부추를 다 썰었어요. 이 정도 돼. 그리고 이제 이 청양고추도 다져야 되는데 얘는 칼질을 하지 않고 요거 샀어요. 이걸로 다져볼 건데 이거 한번 씻어 갖고 올게요. 와, 나 아직 반도 못했는데 벌써 너무 배고파서 이거 때려쳐버리고 싶은데 <laughs> 씻어왔어요. 어느 정도 썰어줘야 해서. 설명서 보니까 좀 작게 썰어주는 게 좋다는 이렇게? 요 정도? 그리고 여기다 넣고 닫아서 이런 칼도 같이 들어있어서 일단 칼날을 빼고 이렇게 이 연한 초록색이 청양고추고 진한 녹색이 부추예요. 이렇게 넣고 이제 두부를 넣을 건데 이게 두부 한 모가 파는 마트에서 그냥 이렇게 포장돼서 파는 것보단 좀 많은 것 같아. 되게 큰 거 보이시죠? 950g? 반 한 모? 한 모 넣어야 되나? 하나, 둘, 개, 잘라. 몇 그램 넣어야 되는지 모르겠어. 일단 나중을 위해서 230 계량을 좀 하는 거예요. 얘를 이렇게 조금 부셔서 230은 작은 것 같다. 이거는 200g 정도 하는데 그럼 한 모 넣는다고 치면 되나? 95. 요즘 한 모? 300? 아니야, 더하기 따라 안 돼. 230에 95. 320g 정도 넣었어요. 320g. 자, 두부를 넣은 모습. 다진 마늘 한 반 스푼? 소금 반 수저. 미원 요만큼? 이걸 볶아준다고 해야 되나? 불을 중불로 줄였어요. 한번 딱 뭐라 하지? 소리가 나기 시작하면서, 아, 부추가 숨이 확 죽네. 얘를 물기를 짜줘야 한다고 하셔서 여기 물이 쟤를 잠시 절어놓은 동안에 이제 만두 빚을 준비를 해야지. 여기에 밀가루, 이게 그냥 만두피로 하면 속을 조금 넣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많이 빚어야 되잖아. 그거 싫어. <laughs> 그래서 왕만두피를 샀습니다. 뭐 하면 될 텐데 만두를 빚을지 몰라요, 제가. <laughs> 유튜브 영상을 보고 따라 할 거예요. 물이 너무 없어도 맛이 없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아우 뜨거. 이 정도만 그냥 손으로 눌러주고, 자, 이렇게 끝에서부터 안 붙는데요? 아니, 안 붙어. 어떻게 붙는 겁? 아, 물이 필요했던 것 같아. 여기 이렇게 묻혀가지고, 그치? 붙지, 그렇지.
<laughs> 오예. 이거를 소를 하나, 하나 반 넣으면 되는 것 같아. 자, 아이, 뭐 이렇게 지저분해 나는. <laughs> 자, 이 정도면 됐죠? 다른 모양 도전. 선생님, 진도가 너무 빨라요. 정삼각형은 힘들 것 같네요. 오호호호. 이거 뭐야? 내가 오징어 좋아해서 오징어 머리 모양을 만든 건가? 자, 그 다음 진도 반달 모양. 한 손으로 하시던데 저는 반대편 애가 모양을 잡아줘야 돼. 오, 와, 와. <laughs> 뭐야? 끝에서 좀 이렇게 됐고. 오, 이건 샤오롱바오 모양이다. 된 것 같아. 흉내는 내네. 내가 완전 똥손은 아닌 것 같아. 근데 문제는 손끝이 야무진 스타일이 아니어서 분명히 터질 확률 99.9%. 한 번, 두 번 가고. 예쁜 모양은 아니지만 얼추 뭔가 따라는 한데. 나머지는 빠르게 되는 첫 버전. 나뭇잎 모양 한 번 더 해볼까?
너는 귀찮으니까 그냥 내 멋대로 둥땅. 와, 만두를 다 빚었어요. 와. 자, 이제 얘를 쪄야지. 찜보가 없어. 그거 보라고. 그래서 그냥 여기 위에다가 쪄도 안 붙겠지? 만두 얼마나 쪄야 되는 거지? 약 7분. 물이 끓으니까 판 올리고 요런 모양 한 애들만 쪄서 먹어봐. 이거를 우선 5분만. 얘 물기 때문에 옆구리가 터지는 것 같아서 얘도 쪄 먹어야겠다. 나머지 애들은 만두국 해 먹을 거야. 냉장고. 자, 그동안 이제 또 찍어 먹을 소스를 해야 되는데
손보명님은 식초에 찍어 드시더라고요.
식초. 이게 별로일 수도 있으니
간장도.
양조간장 물 조금 살짝 섞고 상태를 봐야겠어. 아, 뜨거. 오, 오, 됐어, 됐어. 꺼, 꺼, 꺼. 자, 으, 터졌어. 터진 것 같다고 얘도 쪄먹어야겠다고 마지막에 넣었던 게가 터졌습니다. 짠. 먹어볼까요? 지금 얘가 터졌기 때문에 이렇게 식초 좀 뜨거울 것 같은데. 이거 맛있다. 되게 담백담백해. 좋아. 자, 그럼 저는 식사를 하겠습니다. 만둣국을 끓이기 위해서 여기 좀 넣었죠. 자, 어제 빚었던 만두가 상태가 좀 <laughs> 들러붙은 것 같은데 잘 예쁘게 살살 떼야겠는데.
이렇게 하나씩 살살 끓을 때 넣어야 되나? 눌렸어. 잘 달래서 넣고 반죽이 찢어져. 이거를 이렇게 잘 그냥 붙이고 넣고 이렇게 막 다 찢어져. 이렇게 잘 버무려서. 오, 얘는 잘 뗐다. 떡국떡도 가져와서 이 정도만 넣고. 간은 쇠고기 다시다로 할래요. 소금 말고. 이 정도 되나? 여기에 파. 짠, 남은 만두는 이렇게 해 먹었다고 한다.